한국을 한번 퇴짜놨던 덴마크에서 다시 한번 k9 자주포를 구매하고 싶다고 요청했다는 황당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명품 자주포 케이 나인이지만 덴마크에서 한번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덴마크를 뒤집어 놓고 있는 역대 최악의 방산비리 스캔들의 내막을 살펴본 결과 k9 자주포가 탈락했던 과정에 방산비리가 연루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결국 덴마크 국방장관이 직접 고개를 숙이고 제발 덴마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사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월 덴마크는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해 보유하고 있었던 프랑스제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 열아홉 대를 전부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고 발생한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한 신규 자주포 도입 사업을 시작했었습니다. 당시 덴마크가 기존에 운용하고 있었던 프랑스의 세자르 자주포와 한국의 k9 자주포, 그리고 이스라엘의 ATMOS 이천 자주포가 유력한 후보로 거론됐었는데요. 세계 군수시장의 트렌드에 적합한 궤도형 자주포이자 가장 합리적인 가격과 신속한 납기를 보장할 수 있는 한국의 케이 나인이 가장 승산이 높았다고 점쳐지고 있었죠. 그런데 결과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제 차륜형 자주포 ATMOS 이천의 승리였습니다. 한국에서 당황한 사이 덴마크 국방부는 이스라엘에서 총 열여덟 대의 자주포를 구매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신속한 전력 도입이 필요했다곤 하지만 겨우 두 달 만에 이런 중대한 사안이 결정됐다는 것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덴마크에서도 방산 비리 의혹이 불거지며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덴마크 국방장관인 야코프 엘레만 옌센은 이스라엘의 제안을 유리하게 제안하고 불리한 정보를 감추어 덴마크 의회와 재무위원회의 판단을 의도적으로 조종한 혐의로 기소되고 최근까지 재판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덴마크 국방부가 새로운 무기 도입이 시급한 덴마크의 상황을 이용해 이스라엘에는 미리 연락하여 신속하게 무기 납품을 할 수 있다고 의회에 보고하고 한국과 프랑스엔 의도적으로 늦게 연락해 어찌할 틈도 없이 날치기로 이스라엘 무기 도입을 밀어붙였다는 것이었죠. 게다가 자주포와 함께 도입을 고려하고 있었던 다연장로켓 시스템에서 천무를 제치고 이스라엘제 다연장로켓 피유엘에스까지 날치기로 구매 협상이 진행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형태의 엠엘알에스인 천무가 미국의 하이마스도 아니고 실적도 없었던 이스라엘의 엠엘알에스에 패배했다는 건 덴마크에서 보기에도 믿기 힘든 결과였죠. 돌아보면 이스라엘의 ATMOS 이천 자주포가 k9 자주포와 프랑스의 세자르 자주포를 이기고 도입됐다는 것도 이해하기 힘든 결정이었는데요. 궤도형 자주포가 아닌 차륜형 자주포를 선택했다는 것은 덴마크군의 전술 환경에 차륜형 자주포가 더욱 적합하다고 판단했다고 생각하면 납득이 가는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이미 검증된 차륜형 자주포인 프랑스의 세자르 자주포를 내버려두고 일세계 국가의 수출 실적도 없고 방호력도 전무하며 자동 장전 장치도 없어 오히려 세자르보다 전투력이 뒤떨어지는 ATMOS 이천 자주포를 도입했다는 건 아무리 보아도 은밀한 뒷사정이 있었을 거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애초에 덴마크에서 세자르 자주포를 도입했을 당시에도 시대에 뒤처진 차륜형 자주포를 도입했다며 덴마크 여론의 강력한 반발을 받았어야 했었습니다.
결국 덴마크군은 보유하고 있던 세자르 자주포 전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고 추가로 프랑스에서 덴마크로 향하게 될 예정이었던 열두 대의 세자르 자주포도 덴마크 정부의 허가 아래 전부 우크라이나로 지원 보내며 차륜형 자주포 도입은 실수였다고 인정을 했었죠. 그랬던 덴마크 국방부가 차기 자주포로 오히려 더 성능이 뒤떨어지는 차륜형 자주포를 도입했으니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덴마크 정부가 ATMOS 이천 자주포 도입을 발표하자 덴마크의 보안회사 리스크 인텔리전스의 설립자이자 안보 전문가 한스티노 헨스는 강하게 반발하며 덴마크 역시 폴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의 선례를 따라 케이 나인과 같은 궤도형 자주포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었는데요. 헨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나토 기갑 여단은 궤도형 장갑 자주포가 필요하다. 이는 차륜형 자주포를 장비하는 것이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글을 올리며 덴마크는 이스라엘의 차륜형 자주포가 아닌 케이 나인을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계약은 그대로 이루어졌고 현재 이스라엘제 아트모스 자주포 한 대와 PULS 두 대가 덴마크에 도착해서 테스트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덴마크는 결국 이 납득하기 어려운 이스라엘제 무기 도입 과정 전체에 대해 수사에 착수하게 되었습니다. 덴마크에서 뼈아픈 패배를 맛보았던 한국으로서도 황당한 소식이었는데요. 당시 덴마크 국방부에서는 아트모스 자주포 도입을 발표하며 케이 나인이 탈락한 이유에 대해 세자르는 납품에 이십사 개월, 케이 나인이 삼십 개월이나 걸리는 반면 아트모스는 십이 개월이면 된다. 가격도 케이 나인을 도입한다면 총 구억 팔천팔백만 크로네가 드는 반면 아트모스는 팔억 오백이십만 크로네로 훨씬 더 저렴하다며, 즉 케이 구이 비싸고 납기일도 가장 느려 선택하지 않았다고 밝혔었습니다. 그동안 한국 방산업체들이 유럽에서 이루어낸 성과를 무시하는 어처구니 없는 발표였죠. 결국 덴마크의 한 양심 있는 기자가 폭로하는 글을 올렸는데요. 덴마크 국방 전문 기자 안드레아스 크로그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확인 결과 덴마크 국방부는 한국의 한화디펜스 측의 케이 나인의 가격과 납기 기간에 대한 문의를 한 적이 없다. 사실을 폭로하며 덴마크 국방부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이 탄로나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덴마크 국방부에서는 이스라엘 무기 도입을 확정지어두고 케이 나인을 도입할 생각이 없었기에 적당히 계산하여 케이 나인의 가격과 납기 기한을 날조했었던 것이었죠. 이러한 사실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고 모를 리가 없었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덴마크에 올 일월에 덴마크 의회 재정위원회 위원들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스라엘 무기 제조업체 엘빗 시스템즈의 무기 구매 제안을 수락할지 여부를 결정하는데 일주일도 채 걸리지 않았다며 국방부는 다른 공급업체로부터 제안을 받았다는 정보조차 받지 못했다고 무기 도입 과정에서 부정이 있었다고 공개 이메일을 통해 항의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메일을 받은 덴마크 국방부는 어떠한 답변도 보내지 않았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직접 무기 납품 계획을 제안하기 위해 세 차례나 회담을 가지려 시도했었지만 전부 무시당했었습니다. 즉 덴마크 국방부에서 공개한 케이 나인의 가격과 납품 예정일은 명백한 거짓말이었던 것입니다.
애초에 k9 삼십 개월이나 걸린다는 게 말이 되지 않는 정보였는데요. 그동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폴란드를 비롯한 여러 국가와 진행한 무기 수출 계약에서 언제나 해외 방산업체들보다 빠른 납품을 약속했고 매번 약속했던 시일보다 앞당겨서 납품하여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신뢰도를 높여왔었습니다. k9 자주포가 전 세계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했죠. 전문가들은 덴마크 국방부가 정확한 정보가 없이 세자르나 아트모스 같은 차륜형 자주포보다는 궤도형 자주포인 케이 나인이 납기가 가장 늦겠거니 하고 독일의 궤도형 자주포 펜저하우비츠 이천 자주의 납기 기록을 가져다 제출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조작하더라도 납품이 늦기로 유명한 독일 무기와 비교해 놓고서도 한국에서 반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건지 황당하기 그지없는 수작이었는데요. 북유럽 한국무기 로비스트였던 모겐스 알 모겐센은 한국을 바보 취급한 데에 솔직히 화가 났었다며 덴마크가 이스라엘 무기 구입을 정당화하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이용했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은 덴마크 국방장관 야코프 엘레만옌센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사실로 드러났죠. 결국 야코프 국방장관은 조달 과정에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음을 인정하면서 덴마크 의회의 이스라엘 무기 도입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덴마크의 포병무기 도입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입 과정에서 부정이 드러난 이상 이스라엘제 자주포와 엠엘알에스 도입은 더 이상 진행되기 어려워졌으며 프랑스제 자주포 세자르는 도입한 지 오 년 만에 전부 우크라이나에 지원 보내버리며 덴마크군이 세자르에 불만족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었죠. 그렇다면 결국 덴마크에게 남은 선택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케이 나인과 천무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덴마크 국방부는 한국에 사과하고 케이 나인을 다시 도입하기를 원하고 있지만 이미 버스는 출발해버렸습니다. 폴란드는 케이 나인과 천무 이 차 계약을 곧 앞두고 있으며 루마니아는 새로운 k9 구십 문 도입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북유럽의 에스토니아와 핀란드에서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추가로 구입한 케이 나인이 도착하기를 기다리고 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발목이 잡힌 지금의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벨라루스의 바그너 그룹을 이용해 리투아니아나 폴란드로 전선을 확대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분에 덴마크를 비롯한 북유럽 국가들도 더 이상 안전하다고 말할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전 유럽에 닥친 위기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한국이라는 동아줄을 잡았던 폴란드의 현명한 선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가장 먼저 도착한 케이 나인으로 새로운 포병부대를 완편해 벨라루스 국경에 배치하였고 추가로 계약했던 천무 다연장 로켓도 인도받아 폴란드형 다연장 로켓 시스템 호마르 K를 실전 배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십 년은 걸릴 것 같았던 군의 현대화를 일 년 만에 일정 수준까지 해치워버린 것이죠. 덴마크나 노르웨이에서는 한국의 도움을 받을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고 후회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팔면 팔수록 좋은 한국 입장에선 덴마크에서 구매하고 싶다는 의향을 밝힌다면 관대하게 받아줄 테지만 주문이 밀려있는 만큼 번호표를 뽑고 맨 뒤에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한국 무기의 가치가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끝을 모르는 K방산 호조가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라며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